안녕하십니까? CHFC 전임교수이자 스마트 인베스터 전문기자 김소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효과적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사십 대 초반의 남, 남성으로부터 투자 관련 문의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분은 경제신문을 보고 투자 수, 수익이 높은 펀드를 샀는데 일 년이 지나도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해를 보고 있다고 저에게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나름대로의 투자 원칙은 투자 전략을 세웠는데요. 올바른 투자 방법이 아니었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어, 효과적인 투자 전략이란 거창한 것이 아니고요. 투자를 할 때, 살 때와 팔 때를 정하고 얼마나 사고 팔 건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자기의 자산, 즉 상품이 어떤 것인지 또 그 어떤 상품이 수익을 내고 있는지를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러할 때는요, 메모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데요. 마치 가정주부가 한 가정을 위해서 가계부를 꼼꼼히 기록하듯이, 그리고 차량 유지를 위해서 차계부를 활용하듯이요, 투자에도 장부를 활용하시면, 어, 나의 자산인 부동산, 주식, 채권, 펀드, 그리고 매월 들어가는 그 투자 비용, 그리고 매일매일의 내 자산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효과적인 투자 전략을 한번 말씀드릴까요? 한 예를 들어서, 음, 회사원 A씨가요, 지금 투자 전체 투자 비용을 정할 때 채권형 펀드의 이십오 퍼센트, 해외 주식형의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국내 주식형의 오십 퍼센트를 투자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자, 투자를 시작했겠죠. 그리고 나서는 주식이 오를 때가 있고 내리막도 있고, 또 채권형 펀드의 수익률도 오를 때가 있고 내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마침 A씨의 채권형 펀드가 수익이 오르지 않아서 그 상태에서 머무르고 있을 때 국내 주식형이 갑자기 폭등을 하게 됐습니다. 주식이 상승하게 되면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마음으로 더 투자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요. 과연 그것이 현명한 선택일까요? 아닙니다. 자, 투자 전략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나오는 그런 행동의 결과인데요. 자, 앞의 상황처럼 지금 채권형 펀드, 해외 주식형, 우리 국내 주식형에다가 일정한 비율로 투자를 시작하고 진행을 하고 있을 때 이, 어, 자산 배분의 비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그만큼 줄어든 채권형 펀드에 더 투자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낮을 때 사서 높을 때 파는, 이것이야말로 투자자의 수익을 증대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일 년에 단 한 번 또는 정기적으로 자산 재조정을 하는 게, 하는 것이 낮게 사서 높을 때 파는 그런 방법을 실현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낮을 때 사서 높을 때 파는 이 전략이 펀드에만 적용이 될까요? 아닙니다. 직접 주식에 투자할 때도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조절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자, 주식이 상승세를 타면요. 자, 사람의 심리가 어떨까요? 더 투자를 하고 싶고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고, 또 주식이 폭락을 하게 되면 더 이상의 손실 보기 싫고 원금이라도 회복하고 싶어서 발을 빼고 싶은 게 어찌 보면 인지상정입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주식이 올라갈 때 더 많이 사고 또 내려갔을 때 파는 그런 투자의 악순환을 많이들 경험해 보셨는데요. 이제부터 돈을 벌고 싶으면 자, 시장의 상황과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요. 또 성공적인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 주식시장이 붕괴하는 그 순간에도 절대 내 자산을 팔지 않고 오히려 더 투자를 하겠다는 그러한 자신의 의지를 갖는 게 오히려 현명한 투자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 시간에는 현명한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